영매 썼어요.
네, 곧 5stack입니다.
한 분 들어갔고, 두 분 들어갔고.
5 다 누르세요. 오케이, 고고.
지곰님 왼쪽.
네?
왼쪽, 왼쪽.
저 안 떨어졌어요.
네?
안 떨어졌어요.
아니, 아니, 왼쪽으로 오셔야 된다.
아, 네네.
그, 결속 무적 걸어야 돼서. 왼쪽 오세요. 느리신데? 오케이. 무적.
Bind 걸었어요.
어, 오나요?
어씨, 어디 갔노?
뭐야.
왼쪽에 있어요. Bind 걸게요.
네.
걸었어요.
실바.
조금 거시기 하긴 하네.
이제 곧 끝났어요.
아, 시드링 안 끼고 있었구나.
한번 풀게요.
예. 세대 컷. 가운데요?
풀었어요. 피 드시고.
걸었어요.
이제 슬슬 한번 맞을게요. 오, 웬일 실바를 안 쓰냐? 그러네.
바인드요? 네.
풀었어요.
걸었어요.
존버예요, 존버.
아씨.
아, 하나 맞았.
이제 슬슬 됩니다. 다음 2442.
풀보 딜하나요?
네, 한번 풀게요.
네. 뭐야.
해대요, 저는.
나왔어요?
나왔다.
네, 풀고 오른쪽.
아, 거리네.
아이고.
옵니다. Bind.
넣었어요.
네. 2패입니다. 크리스탈.
혹시 해도 빠지신 분 있나요? 해도 빠지신 분 있어요?
보라.
제발 보디.
바로 한번 맞을게요.
네, 해도, 조맹구 해도요.
네. 왼쪽 해도 뿌릴게요, 그러면.
아, 해도 풀렸네.
풀었어요.
오, 해시님 풀맛, 해시님 풀맛. 풀었어요.
풀었어요.
피 드시고. 2442. 점프. 점프. 한번 풀게요.
네.
네.
해대요.
왼쪽 재단.
계단.
지금 풀면은 한 20초 넘게 존버.
네.
좀 풀게요. 보라.
보라.
존버입니다. 점프.
해골이요.
다음 2, 2, 3, 5. 한번 풀겠습니다. 천천히 하고.
네.
응.
초록.
가운데. 풀었고요. 피 드시고. 아직 극딜 20초.
네.
와,
이제 슬슬, 맹꾸님 피 없어서 한 번 더 맞을게요.
네.
네.
두 개 맞고 프리드 들어갈게요.
어디?
보라.
피 드세요.
왼쪽.
프리드 들어왔어요.
오른쪽 와주세요.
왜 안 와요?
소환.
안 맞고 이번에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안 맞고 최대한.
왔다.
맞지 마세요. 실.
넣었어요.
3패입니다. 실 맞지 마시고, 존버예요, 존버.
네.
나쁘게 언제예요?
곧 뺍니다.
오케이.
맞을게요.
아, 씨발.
초록.
초록.
아, 해도
보라.
보라.
네.
가운데.
나왔어요.
왔어요.
피 드시고, 피 드시고. 다음 20분 28초.
이번에 bind 쉬나요?
네, 이번엔 bind 쉴게요.
네네.
네.
한 번 더 맞나요, 이거?
네, 맞을 수 있어요, 아직. 좀 피 관리 좀 해주시고.
오케이.
지금 맹꾸님 피 없어서 한번 맞을게요.
뭐지? 내가 아까 메인플 안 썼나? 왜 이상하지? 나왔어요?
가운데.
네, 한 번 더 맞을게요.
풀었어요.
한 번 더 맞을게요. 한 번 더.
바로. 네.
초록.
왔어.
초록.
맞아요. 아, 씨. 이건 아니지, 친구야! 나왔어요.
지금 풀면은 30초 넘게 존버입니다. 좀 애매해. 30초 존버.
아, 씨. 너무.
다들 피가 없어서 풀 수밖에 없겠어.
곧 10초? 얼마 남았어요?
네.
아, 나 이걸 까였네. 괜히 앞으로 나갔다.
다음 1822 한번 풀게요.
네.
네.
아, 씨.
오휴, 씨. 다음 극딜 해도 한번 쓸게요.
네.
네. 나왔어요?
떴어요.
오른쪽. 오세요, 오른쪽.
풀고 잠복 있네.
아니, 오른쪽에 저거 있어요.
그냥 여기서 바로 걸어주세요.
고고고.
네.
어.
걸었어요.
위에 크리스탈. 보라예요, 보라.
보라.
맹꾸님 풀맛. 바로 맞을게요.
네.
네.
와, 보라 때문에.
바로 볼게요.
가운데, 재단.
풀었어요.
풀었어요.
피 드시고. 1822 4패고. 한번 풀게요, 더.
네.
대명 컷? 누군지 모르겠지만. 어.
점프. 또 3개.
네, 이게 아니야.
점프.
그것도 두 개.
보라, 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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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가운데. 아이고. 올라갈게요.
아, 씨.
못 풀었어, 못 풀었어.
풀었어요.
오케이. 존버예요, 존버. 존버. <laughs> 어우야. 다음 1640. 일단 한번, 일단 평딜 넣을게, 일단 계속.
네. 아, 피하면서 먹는 거죠?
네네네. 야, 이번에 bind 쓸게요. Bind 딜타임이 없네.
네.
한번 풀죠.
네, 오케이. 한번 풀겠습니다, 지금. 초록.
와.
너무 아픈데? 나왔어요.
지금 풀면은 존버가 긴데, 지금 한 30초. 지금 빠르게 한번 맞을게요, 그러면 빠르게.
되나? 되나? 맞았어요?
오른쪽. 오케이. 피 드시고.
됐어요. 쿠폰 드세요, 쿠폰.
존버예요, 존버. 나 빼면 바로 오른쪽 갈게요.
아이고.
오른쪽 와주시고, 바로 bind 넣어주세요. 오른쪽 오면.
네.
Go go.
좀
먹었어요.
데미, 아, 수.
끝내나요? 바인 그거 스톱하나요? 드랍?
드랍 스위칭 하죠.
예, 드랍 갑시다. 드랍 깁시다, 드랍. 보라.
어디? 아이고야.
잡혔다.
어?
아이고야.
<laughs> 잡혔,
못 바꿨는데?
어허.
<laughs> 잡혀버렸네.
이거 잡혀버렸네.
아, 몇 개 먹었구나.
이거 스웨이크 하나 먹었다. 이렇게.
설치기 있었나?
저,
뭐지?
큐.
옆에 5개 땅 줘놨어요.
네. 몇 개 들어야 되는 거지?
10개.
이렇게? 잠깐만요. 오늘 분배하는 날이던가요? 아니죠?
예, 아니, 아니에요.
오케이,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우와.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저 하나 먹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소주 한 개밖에 안 나왔네. 아.
저도 하나밖에 안 나왔네요. <laughs>
그거 몇 개죠?
예?
하드수가 몇 개죠?
하드수요? 하드수가
네.
8개.
8개.
8개? 그러면은 6, 8, 아, 맞네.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아.